강준식 대표이사께서 이상화 선수에게 최후 큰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화 선수와 김연아 선수에게는 상패 이상화 선수와 김연아
네, 안녕하세요. 김연아입니다. 솔직히 이제 이번 소치올림픽에서 저보다 더 잘한 선수들도 있는데, 만약 예를 들어서 박승희 선수는 금메달도 많이 땄고 저는 은메달인데 이제 최우수로 선정이 돼서 조금 민망하고요. <laughs> 일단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.
네, 안녕하세요. 이상화입니다. 2연패를 할 줄 저도 잘 몰랐는데 이렇게 잘 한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고요. 그리고 소치 올림픽을 정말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
선수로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